네, 이번에 우리 총학에서 좋은 행사를 기획했는데 좀 황당하게 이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점심 먹고 지금 5시 반까지 나는 지금 다 도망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이 남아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참여하는 거 보고 제가 놀랐습니다. 장시간 동안 앉아서 지금 피곤할 것 같은데 내가 뭐 얘기를 길게 하는 것은 또 예의가 아닌 것 같고, 또 나보고 논찬을 하라 그러는데 두 분이 다 우리 제 스승님이고 또 하늘 같은 분들인데 제자는 스승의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laughs> 네, 그랬는데 어떻게 논찬을 내가 하겠냐. 그래서 그냥 논찬이라기보다는 우리 특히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이종성 학장님, 우리의 영원한 학장님이고 또 스승님이신데 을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제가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릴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이 학장님은 1970년대 우리 학교에 오셔서 이제 오랫동안 학장, 예, 60년대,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12년 동안 우리 학장 일을 하시고, 그리고 또 나중에 총회장님도 하시고, 그리고 또 잠시 또 다시 학교에 오셔서 또 일을 하신 적도 있습니다. 주로 제가 70년대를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 60년대 이후 한국 신학계가 뭐 토착화 신학이니 뭐 이래서 좌우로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분열됐던 시기가 60년대, 70년대 시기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근본주의적인 보수적 신학들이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른바 토착화 신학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자유주의적이고 진보적인 신학들이 있었는데, 이 학장님이 우리 학교에 오셔서 말하자면 통전적 신학, 중도적인 신학을 기초를 세우시고 말하자면 오늘 우리 장신대 신학의 초석을 놓으셨습니다. 칼빈의 표현을 빌면 그 비아 메디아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 중도의 선 신학, 그 신학 정신을 우리 김희태 교수님이 받아서 중심의 선 신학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그 책을 냈는데, 유고집을. 한편으로는 우리 이종성 학장님이 오늘 우리 발표 강의도 여러분이 들으셨겠지만은 그 서구 신학 전통에 굉장히 그 해박하시고 그 전집 여러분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신학 대계를 쓰셨는데 굉장히 박식하고 모든 그 해박한 모든 서구 신학 전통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계시면서 그것을 한편으로는 존중하면서 우리 기독교의 정체성이 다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그것을 또 극복해보고자 하는 이러한 말하자면 보수적이면서도 열려있는 열린 보수라는 그러한 그 표현을 직접 사용하셨는데 그러한 신학 그리고 성서적이고 오늘 발표하신 그 글에도 제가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성서적이고 삼위일체론적인 그 기초 안에서 추진되는 그러한 통전적 신학을 추구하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다시 이 글을 제가 읽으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개혁교 전통에 충실하면서 그러면서도 에큐메니칼적인 그 다른 교단이라든가 다른 교파, 심지어는 다른 종교들까지 이렇게 나가서 그 대화하는 그 에큐메니칼적인 정신을 오늘 이 글에도 제가 17페이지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뭐 시간이 지금 <laughs> 10분 저한테 주셨기 때문에 더 긴 얘기를 제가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이따가 조금 더 시간이 되면 제가 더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하고요. 한숭홍 교수님은 그 이른바 오늘 목 내놓고 하는 신학, 이 신토불이 신학을 강연하신데, 이 신토불이 신학은 말하자면 아직은 그 개념을 정립하는 초기 단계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성서적 그 기초, 신구약, 구약은 창조신학, 신약은 구속신학, 그 구속신학, 창조신학과 구속신학을 관통하는 하나의 그 원리를 신토, 하나님과 땅 개념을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신토 그러면은 저는 고구마 생각이 나는데, 얼마 전에 <laughs> 우리 집에 누가 고구마를 보냈는데 거기 신토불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한국 고구마를 먹어야 된다. 그게 저는 신토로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인간이 된 사건을 흙으로 온 사건을 이렇게 이해하신 아주 독특한 개념을 신학적 그 통찰이라 그럴까, 그것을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말하자면 흙의 신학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흙의 신학. 근데 흙이라는 개념이 아직은 좀 우리에게는 낯설고, 이게 아직도 신학적인 어떤 상징으로 이 흙이라는 개념이 상징화되기 위해서는 좀 더 신학적인 그 내용이 그 안에 들어가서 발전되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했고요. 서구적인 그 신학의 패러다임을 극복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동양적 관점에서 수립하겠다. 이것이 이제 우리 또 한국적 관점에서 이것이 우리 한 교수님의 기본적인 의도고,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하나의 토착화 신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 교수님은 이게 비토착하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고 보편적 신학이지 한국적인 어떤 국지적인 지역적 신학을 하자는 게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니까 어쨌든 한국적인 이러한 신토불이 신학을 보편적인 지평에서 확대시켜 나가겠다, 이런 아마 의지를 가지고 아마 이런 기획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의도에는 제가 충분히 공감하고, 또 저도 어떻게 보면 서구적인 패러다임을 극복하고 한국적인 의미에서의 토착적이면서도 보편적인 그런 신학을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서구적인 것을 너무 일방적으로 부정적으로 단정하는 것도 역시 좀 위험하고, 그렇게 되면 그것이 요즘 얘기하는 오리엔탈리즘이 되고 그것은 또 다른 하나의 국지적인 지역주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서구적인 것들을 좀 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그것을 좀 더 우리가 잘 활용하는 지혜, 그렇게 가는 것이 저는 더 세계적인 보편적 신학을 추구하는 데 중요하지 않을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예, 귀한 논찬, 말 그대로 논하여 찬양하는 그런 귀한 논찬 해주신 윤철호 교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질문을 받겠다고 했는데 한 가지 질문이 나왔습니다. 한승훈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인데 흙의 개념이 정확히 잡히지 않습니다. 한승훈 교수님의 흙의 개념은 틀림없이 실체적인 흙인데 그 흙을 물리학의 환원주의적 관점에서 본다면 흙을 정의하기가 상당히 모호해집니다. 또한 형이상학적으로 흙을 이해한다면 성육신의 개념 또한 모호해집니다. 한승훈 교수님의 흙의 개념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이런 질문이 있는데 혹시 또 이종성 학장님에게나 다른 질문 있으신 분 계십니까? 네, 없으면 시간 관계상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승훈 교수님께서 윤철호 교수님의 논찬에 대한 답변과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아울러 해주시고, 그 다음 이종성 학장님께서 윤철호 교수님의 논찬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는 것으로 그럼 질의응답 및 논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짤막하게 좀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윤 교수님이 <clears throat> 코멘트 하신 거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선 그 신토불이 신학 자체가 사실은 지금 정립 단계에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거지 정립된 건 아니고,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신토불이 신학을 가능한 한 많은 교수님들, 특히 성서신학이나 조직신학 하시는 분들이 참여해서 이것을 우리가 같이 함으로써 아마 그래도 우리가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신학, 그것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거는 왜 그러냐면 창세기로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서를 전체적으로 새로운 관점에서 한번 해석하고 그것을 신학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는 성서신학자들의 도움이나 혹은 그분들의 적극적인 학술적 활동이 필요하다. 그리고 조직신학자들의 신학 전통 전체에 대한 어떤 그 체계나 혹은 그 이론화 과정이 필요하다. 이래서 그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사실 좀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이 그 학술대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교수님들 중에서도 관심 있는 분들이 어디 좀 그 분야 쪽에 관심 있게 좀 같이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그 문의가 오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 코멘트 하신 것 중에서 우선 이것이 그 토착화 신학의 일종이다. 그거는 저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착화 신학으로 볼 수 있지만은 저는 그러나 한국 내에 토착화되는 신학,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런 의미의 토착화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뭐 지금 가능한 제 원고에서는 한국에 있는 다른 분들의 신학에 대해서는 언급을 일체 안 했는데, 만약에 여기 지금 질문 때문에 좀 불가피하게 하게 된다면 윤성봉 박사님의 단군 신화를 삼위일체 신론으로 해석한 토착화 신학은 사실상 한국적 토착화 신학입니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제 신학이 한국 내에서의 토착을 의미하는 그런 신학은 아니고 크게 봐서는 하나님이 땅화된다는 의미에서 토착화다. 근데 그 땅이라는 것은 세계 보편적으로 편제되어 있는 모든 땅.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그래서 나는 비토착화 신학이다. 이런 분명한 선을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윤 교수님이 잘 지적하셨다. 그래서 이제 그 분야는 앞으로 제가 더 글을 써가면서도 정확하게 그것이 구별된다는 것을 좀 밝혀야겠다 하는 그런 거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 중에서 보니까 크게 개념이 정확하게 잡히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이제 질문을 누가 했는데 사실상 그렇습니다. 크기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성서 신학을 할 때는 반드시 도입을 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처음에도 말씀했던 신학이 신학이 되기 위해서는 성서가 근거가 되고 성서를 배제하고 신학이 안 되고 성서를 배제한 교회가 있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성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히브리어를 열심히 배우고 헬라어를 열심히 배워야 됩니다. 땅 그러더라도 그냥 땅으로 해석하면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히브리어를 공부하셔서 히브리어 원전에서 이제 땅을 보면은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르와 에레츠와 아다마, 이거 다 말로 번역할 때는 땅, 흙, 뭐 지면 이렇게 번역되니까 우리 말 속에서는 그것이 하나같이 보이지만은 이 구약학자들 여기 계시지만은 그분들에게서 벌써 그게 다 구별이 돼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한 학생이 2학년 학생인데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강의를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제 히브리어를 좀 더 흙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히브리어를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느냐. 그걸로서 제가 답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것이 그러면은 물리학적인 환원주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걸 어떻게 정의하느냐, 이런 모호하다 하는 이 얘기를 했는데, 에레츠라는 것은 물리학적 의미에서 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보면은 최초에 그 땅을 창조한 그것이 에레츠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 보면은 물리학적 관점에서 보는 땅으로서 그걸 볼 수가 있고, 아다마도 물리학적 땅으로서 볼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그 아다마의 아담이라고 이름이 이제 붙여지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좀 더 차별화시켜야 되지 않느냐. 그러다 보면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흙, 그 흙은 우리 개념에서는 아다마라고도 부르지만은 하나님 차원에서 흙이기 때문에 물리적 흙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레츠는 분명히 물리적 개념으로 볼 수 있는 땅일 수도 있지만, 그리고 이 세 개념이 다 우리 개념인 땅이고 흙이고 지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창조한 우리 몸이 물리적 흙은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구약성서학자들이 아마 그 분야를 더 깊이 아마 좀 해석을 해주면은 신토불이 신학에서도 거의 더 분명하게 해석이 될 거다. 그러나 지금의 저 수준에서는 이제 그 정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흙으로 됐다 할 때, 하나님이 흙으로 오셨다 할 때, 그 흙이 물리적 흙은 아니다. 그것 정도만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히브리어를 좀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으로 이종성 교수.
토착화라는 말이 자꾸 나왔는데 이게 또 한 박사의 흙의 개념이 비토착화의 개념이다 하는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 토착화에 대해서는 내 나름대로의 지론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토착화냐? 토착화 안 됐으면 토착화자.
하는 이제 이런 말이 많이 있는데, 우리 한국에서 한 30년 전에 우리 신학계에서 많이 이 문제를 가지고 토착 논의를 많이 했는데, 그때 내가 발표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모든 복음은, 모든 문화도 그렇지만은 이게 자동적으로 타인에게 전달될 때는 토착화되는 겁니다. 복음이 우리나라에 전달됐을 때 벌써 이미 토착화된 형태로 우리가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그 다음 단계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은 비토착화하는 거예요. 비토착화라는 것은 순수한 복음으로 우리가 재발견하자는 운동입니다. 그런데 비토착화만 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다시 토착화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3단계적 토착화 이론이라고 그랬는데, indigenization, 그 다음에 de-indigenization, 그 다음에 re-indigenization. 토착화된 것을, 그게 대개 이제 토착화되면 잘못된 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을 정화하기 위해서는 비토착화해야 되는 거예요. 비토착화한다는 것은 criticize 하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이걸 비판을 해가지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나 그것만 해가지고는 안 되죠. 다시 나의 것을 만들고 나의 구원의 메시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걸 재토착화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토착화, 비토착화, 재토착화하는 이런 과정을 밟아서 하는 것이 가장 건전한 토착화가 아닐까, 그렇게 이제 나 혼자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한 박사가 발표한 거 가만히 제가 들으니까요. 언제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생각했는가 하는 것을 내가 느꼈고요. 또 상당히 전에도 내가 그렇게 느꼈지만은 이론적으로도 아주 논리가 잘 정연하고, 그런데 총체적으로 볼 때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그 신학과 거의 비슷한 것이 많다. 그거예요. 내가 이제 통전적 신학을 하자는 것은 역시 한 박사 한 얘기 가운데 거의 대다수가 그게 서로 조화가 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다 하는 그런 뜻에서 역시 내가 좋은 제자를 가졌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다만 한 가지 그래서 카멘트로 참고로 들어주세요. 신토불이라니까 뭔가 인상이, 말 어투가 인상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어떻게 attractive한, 누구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신학화할 수 있는 그런 용어를 한번 연구를 해줬으면 좋겠다.
선생님 장명해 주시죠.
그래서 내가 지금 말하려는 게, 그럼 본인이 못하겠거든 나한테 부탁하라. <laughs> 고맙습니다.